나중에 하겠다는 말. 참 편한 말입니다. 지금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언젠가는 여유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살아보니 알겠더군요. 그 나중은 달력 어디에도 표시되어 있지 않다는 걸요. 시간이 남아서 시작하는 일은 거의 없고 용기가 생겨서 움직이는 순간도 많지 않더군요. 대부분은 불안한 상태 그대로, 미완성인 마음 그대로 한 발 내디딜 뿐이었습니다. 미루는 동안 우리는 자주 이렇게 착각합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야. 하지만 진짜 문제는 때가 아니라 실행이었습니다. 나중에 하겠다고 미룬 말, 나중에 만나자고 넘긴 사람, 나중에 시작하겠다고 덮어둔 꿈들. 그중 많은 것들이 결국 영원히가 되어버렸습니다. 완벽해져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시작하면서 조금씩 나아지는 거였습니다. 준비가 끝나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움직이면서 준비가 되더군요. 혹시 지금도 나중에 하겠다고 마음속에만 넣어둔 게 있다면 오늘이 가장 빠른 날입니다. 내일이 더 좋을 거라는 보장은 없어도 오늘 시작하면 적어도 후회 하나는 줄일 수 있습니다. 나중은 오지 않습니다.